우리 반에 위기가 찾아왔다.
얜 또 뭐니? 너 왜 저래?
나 세븐틴 중학교의 왕자님.
왕자병이니?
저 꽃가루 언제 준비했대?
아까 준비했지. 아, 정말 이 위기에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지? 고민이다. 화이팅!
용기 있는 상하는 아무나 못하죠.
맞아, 맞아. 난 아니다.
뭐야?
난 집단 패싸움 같은 장난치는 중이다.
하나, 둘, 셋.
우린 의심을 받고 있다.
상담도 하고 있다.
정말 의심받을 게 없는 깔끔한 우리인데 말이야.
정말 괴롭다.
이렇게 의심받아보긴 처음이다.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고민이다.
같이 헤쳐나가 볼까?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린 나가는 중이다.
앞길이 창창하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처음이다. 저렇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선생님 처음이다.
맞다. 처음이다. 선생님을 보니 우리 앞길이 밝은 것 같다. 다 같이 파이팅을 외쳐볼까? 하나, 둘, 셋. 파이팅!
뭐야?
우리 뭐 하는 거야?
아니야, 난 왕자님이다.
난 선생님.
와, 정말 기쁘다.
난 너희들을 믿고
진짜 기쁘다.
범인이 밝혀져서 우리가 아니어서 너무 기쁘다.
우리 앞길이 창창한 것 같다.
우린 그래서 외치고 싶다. 만세 삼창을.
다 같이 외쳐볼까? 하나, 둘, 셋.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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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